이차 함수랑 x축과의 교점의 x좌표가 지금 마이너스와 1이라는 뜻인데 x축이라는 놈을 좀 세련되게 다른 말로 말하면 뭐라고? y equal 0. 그러니까 요 두 놈을 연립하면 왜 됩니까? X제곱에 마이너스 ax 플러스 b는 제로가 되죠. y자리 0 그러니까 요 2차 방정식 만나는 교점의 x좌표란 말은 2차 방정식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죠. 요 놈의 두 근이, 요 놈의 두 근이 지금 누구라고? 그 놈의 두 근이 마이너스 2랑 1이다 라고 해준 거랑 똑같은 거지. 이렇게 됐어. 따라서 2차 방정식의 두 근 알고 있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이죠. 마이너스 2랑 1 두 개 더하면 요 놈의 계수분의 요 놈의 계수, 부호 반대니까 a 이렇게 되고, 두 근의 곱이네. 마이너스 2랑 1 곱하면 요 놈분의 요 놈 해서 b가 되겠지. 그래서 a가 지금 마이너스 1이고요. 이렇게 b의 값이 마이너스 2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두 개 다 하니까 답은 마3이 되겠네.